다정한 부부는 서른여섯 살 나이 차이로 화제가 되었으나 초기에 나이 차이를 스물다섯 살로 속여 소개한 사실이 드러나며 큰 비판을 받음. 아내 옥순자는 과거 티켓다방을 운영하며 성매매를 알선했다는 의혹에 휘말림. 그녀는 손님과 종업원의 개인적 만남을 허용했을 뿐이라고 주장했지만 당시 다방 종업원들의 증언에 따르면 미성년자 고용과 불법 영업이 있었다는 정황. 남편 전동기는 과거 티코 삼촌이라는 별명으로 불렸는데 이는 옥순자가 운영하던 티켓다방에서 종업원들을 티코 차량으로 실어 나르며 얻은 별명. 옥순자 씨는 전 남자친구와의 채무 문제도 논란임. 옥순자의 전 남자친구는 과거 옥순자와 함께한 사업이 망하며 빚을 떠안았고 옥순자의 요청으로 또다시 빚을 내어 다방을 다시 시작했지만 실패하며 현재까지도 해당 채무를 갚고 있다고 증언하며 금전적인 피해와 정신적 고통을 호소. 이에 대해 옥순자는 명확한 해명을 하지 않음. 생계급여 부정수령 논란도 있음. 옥순자는 사실혼 관계를 숨기고 독거노인으로 등록해 기초생활수급비를 수년간 받아왔으나 부정수령 금액 환수 계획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은 없었음. 동물학대 의혹도 계속 제기됨. 반려견 진순이를 쇠사슬에 묶어놓거나 꼬리에 풍선을 매다는 행동, 껍질을 벗기지 않은 소세지를 그대로 주는 등의 장면이 공개되며 큰 비판을 받음. 옥순자는 진순이를 자식처럼 여긴다며 학대 의혹을 부인했으나 시청자들은 이를 신뢰하지 않고 있음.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 일 다정한 부부 채널이 삭제되었다가 삼 일 만인 오월 육 일 새로운 영상과 함께 복귀. 복귀 후 실시간 라이브 방송은 중단한 상태이며 편집된 영상만 업로드 중임. 이천이십삼 년 이월 오 일부터는 쇼츠 영상도 추가로 올리며 현재까지 꾸준히 영상을 업로드 중. 반응이 좋지 않아 댓글을 닫았다 열었음에도 여전히 험악한 반응과 악플이 지속되고 있음. 끝!